문자 카톡 내용만 봐도 이 사람이 뭔가 매력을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맞춤법 잘 지키고 할 말만 하고 오타내지 말고 줄임말 쓰지 말고 막 유행어 막 이런 거 가벼워 보이거든요. 근데 원래 그렇게 동생으로서 가벼운 말 했더라도 막 개뭐뭐 <laughs> 유행어 막 다 했더라도
사실 거기서 끝났어.
그냥 진짜 카톡 내용만 보면은 이성관계가 절대 아니에요, 지금은.
마리님, 드디어 저희한테도 첫 번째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27살 남성 내향적이라고 하시는데 2월 달부터 좀 마음이 생기셨대요. 네, 마음이 생기신 여성분 상대방이 다름 아닌 친구의 친누나예요. 그래서 이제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고, 디스코드로 이제 게임이랑 이런 거 하면서 목소리만 들으셨나 봐요. 얼굴은 고등학교 때 한 번 본 적 있다는데 이제 27이니까 엄청 오래됐죠.
네.
그래서 얼굴은 거의 모르는 상태인 것 같고, 목소리만으로 이제 호감이 들어서 이제 자기 관리도 할 겸 그래서 66kg로 뺄 정도로 난생 처음 안 해보던 운동도 할 정도로 이제 열정적이시고 계속 생각나 미치겠다는 거죠.
네. 음.
그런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밥 먹으러 같이 가자고 제안을 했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여성분이 너무 늦게 익어가지고 관심이 없나 해서 좀 어물쩍 넘어갔고, 두 번째도 햄버거집 가자고 했는데 뭐 돈을 많이 써서 지금은 좀 어렵다 이렇게 해서 남성분이 좀 의기소침한 상태.
음. 음. 음.
근데 더 고민되는 건 이제 친구의 친누나잖아요.
음.
그게 제일 고민인 거죠. 이게 자칫 마음을 드러내면 모든 관계가 다 깨져버리고 친구도 잃고 그 누나도 이상해져 버리고 자기도 괴롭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일단은 저희가 만나지 않고도 알 수 있는 정보는 엄청 많거든요.
음,
그냥 문자로만 해도 이 사람 성격이랑 그런 반응 다 자기 생각에서 나오는 거니까 뭔가 그려져요.
음,
누나분의 사진이라든지 얼굴을 알고 있다면은 이렇게 매치가 잘 되기도 하고 그냥 실제로 만나는 것처럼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음성으로 계속 몇 시간 동안 대화를 하는 거니까 좋아하는 마음이 생기고 또 이게 커진다는 거는 이해가 되거든요. 그냥 문자만 해도 이게 마음이 커지거든요. 그 사람 알 수 있고 어느 정도. 조금 제가 여기서 생각이 드는 거는 너무 제가 문자로 괜히 이야기한 걸까요? 거절당한 걸까요?
음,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데 저는 거절하고 말고 자시고 일단 뭘 하지 않으셨어요. 누나분한테.
음,
그러니까 누나분의 입장에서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11시부터 새벽 2시 넘어서까지 셋이 게임을 하고 이제 중간에 친구분은 나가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김군님이랑 둘이서 이제 2시 이후부터는 남아있기도 하신대요. 그냥 동생 친구랑 게임을 한다예요, 아직까지. 그래서 이제 게임 할 때 뭐 게임 얘기하지 뭐 다른 이야기 하셨겠냐고요. <laughs> 그래서 누나분은 뭐 개인 핸드폰으로 연락이 오더라도 아, 동생 친구한테 연락이 왔네. 우리 약속 잡으려고 연락이 왔네. 삼겹살 먹자고 하는구나. 근데 왜 둘이 먹자고 하지? 그러니까 아직은 팀원이잖아요. 우리가 계속 셋이 다녔어. 근데 여기에 친구 한 명이 우리 거기 맛있는 데 있는데 거기 뭐 삼겹살집 갈래? 하는데 누구랑 같이 가자. 이런 게 자연스럽지. 그래, 둘이 같이 가자. 뭔가 떼놓고 가는 듯한 느낌? 지금 이게 셋이 팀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동생이랑 같이 가자, 셋이 가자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는 너무나 <laughs> 자연스럽고 당연한 반응 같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거절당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약간 오버했다. <laughs>
아니, 남성분은 자기 나름대로 용기를 내서 뭐 티를 냈다고 하는데 그분에게는 그냥 일상 중의 일상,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일상인데 혼자 고백했다고 차였다고 뭔가 관심이 없나? 이렇게 뭔가 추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근데 또 이해가 되는 게 그때는 나는 이 사람이 다르게 보이고 일상에서 계속 생각이 났어요.
그죠?
계속 같이 있던 거예요.
<laughs> 그치?
<laughs> 나는 그 사람 때문에 내 모습도 달라졌어.
그럼.
지금 몇 킬로나 빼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뺐는데도 이게 감정이 동일한 거잖아요. 그리고 연락처도 물어보시고 카톡까지 한 것도 정말 잘하셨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거는 내가 이제 키워져 있는 감정이랑 여자분이랑 비교해 봤을 때 이제 엄청 큰 갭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성분의 입장만 생각했었을 때 그냥 동생 친구 이 정도일 뿐인 거예요, 지금은. 근데 여기서 여자분이 거절을 하고 말고 이게 할 거 없이 한 번 더 만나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또 하나 질문해 주신 게 셋이서 한 번 더 삼겹살 먹으러 가자고 이야기 해봐야 될까요? 네! <laughs> 당연하죠. 왜냐면은 지금 6, 7년인가? 그러니까 6, 7년 지나고 나서의 그 누님분을 못 보셨잖아요. 실제로 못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성으로도 충분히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지만 근데 내가 그 환상 속으로 더 그 이미지나 형상을 만들어갔을 수 있거든요. 고등학교 때 본 누나의 이미지를 지금까지 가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만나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내 마음이 맞나 확인을 해봐야죠. 그냥 셋이 밥 먹을 수 있잖아요. 내가 지금 통화로는 의논할 거리는 아닌 것 같고 만나서 이야기해요. 삼겹살 같이 먹어요 해가지고 셋이 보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만난 다음에 든 감정이 그 전에 감정이랑 똑같은지 아니면 더 커지는지 이것부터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 내 감정이 일단은 확인을 했어. 그러면은 알릴 것인지, 고할 것인지, 스탑할 것인지, 이거에 대한 문제가 남았는데, 삼겹살집 만약에 갔다고 쳐요? 내 감정을 이제 느끼게 될 거 아니에요. 만나보니 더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감정이 맞아. 내가 좋아할 만한 면모가 많아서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거였어. 이거였는지, 아니면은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는 사람이 이 여자라서 이 상황 속에서 좋아하게 된 건지, 이거를 비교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니, 왜냐면은 이게 여자친구랑 통화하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성으로만 온전히 집중하고 있어. 그리고 새벽 2시 감정이 제일 몰랑몰랑해질 때 통화를 해? 여성이랑? 그냥 없던 마음도 생기겠어요. 만약에 감정이 있다는 걸 알아챘을 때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그 프로젝트에 잠시 한번 쉬어보거나 다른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거나 다른 모임을 한번 나가보는 거예요. 다른 활동들을 해보는 거예요. 그 여자가 근데 쉽게 잊혀. 그러면은 그냥 상황이 만든 그런 이성적인 감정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뭐 20대 연애는 그렇게 해도 되죠.
음,
근데 여기에 문제는 친구의 친누나기 때문에 이게 망설여지는 거고, 뭐 평소에 다른 여자였다면 그냥 이런 환경이 만들어줬든 자기가 그냥 들었든 고했는데 이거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냥 맞아. 무조건 고해봐 이거지.
그러니까 이 남성분이 여성에 대해 많이 노출된 것 같지가 않다.
어. 김군님의 상황은 당사자만 아는 거니까 일단은 글로만 봤을 때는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만 하셔가지고 아, 지금 여자의 접점이 없으신가? 근데 좋아하는 마음은 이해가 돼. 근데 또 친구의 누나니까 이 프로젝트를 깨야 될지 여기까지 고민을 하시는 거면은 뭐 가벼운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계속 봐야 되고 또 그리고 매주 볼 정도의 친구면은 얼마나 또 돈독하고 친한 친구겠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아, 그래도 고해보고 싶어 하면은 프로젝트에서 나와야죠. 프로젝트에서 나오고 뭐 친구 쓰레기처럼 사귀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 친구의 누나도 만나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저는 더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 우리가 충동 구매를 하고 싶을 때 참는 법은 그거를 장바구니에 넣어둔 다음에 2, 3일 뒤, 일주일 뒤에도 계속 그냥 갖고 싶으면 사야 되는 게 맞고, 그때 마음이 싹 사라지면 충동 구매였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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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서 일단 말씀하신 대로 나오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도 계속 계속 접점이 없는데도 생각나고 보고 싶고 미치겠고 하면은 만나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환경 자체가 만들어준 사랑 같아요.
어, 맞아. 어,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이거는 사실 저희가 말씀을 할 수가 없는 게 만나기 전이니까 모든 게 다 바뀔 수도 있고 본인이 생각했던 모습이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데 그분이 역변했을 수도 있고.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아, 그때 봤을 때보다 굉장히 더 이뻐져서 더 좋아할 수도 있어. 그래서 친구고 뭐고 그냥 난 고백, 난 고한다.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결론을 내면은 카톡만 봤을 때 이 여성분은 김구님이 마음에 안 들어서 뭐 거절을 하고 막 셋이 볼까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동생으로만 보고 있거든요. 이성으로 봤을 때 일단은 그렇게 카톡을 하지는 못해요. 진짜 동생으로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냐냐 거리고 앞에 접두어 아 개머머했어. <laughs> 약간 개 쓰시고 아 되게 생각보다 좀 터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4시간 뒤에 확인하고 일단 그 썸의 감정도 아닌 거예요. 썸의 단계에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지금은 일단 만나보시고 또 연락 주셔라. <laughs>
이 사연을 들으면서 참 남자들이 더 이런 거 소극적이고 더 고민하고 뭔가 내향형인 남자들이 은근히 많잖아요, 요즘에는.
엄청 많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연애들 잘 하고 계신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요즘에 생각이 든 게 내향형인 거랑 소극적인 거랑은 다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이 그냥 소극적일 가능성이 높지. 근데 마음에 자신감이 있으면은 내향형인 사람도 I인 사람도 충분히 다가갈 수 있거든요. 적극적으로. 근데 뭔가 지금은 이 여자가 거절하면은 마음에 데미지를 입을 것 같고 뭔가 나는 아직 부족한 것 같아. 이 여자한테 막 자신감 있게 어필하기에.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야. 근데 충분히 내향형도 매력적일 수 있어요. 매력이 넘쳐날 수 있어.
어떻게 매력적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근데 조금 남성성이 있긴 있어야 돼. 왜냐면은 남성성 자체가 뭔가 자신감이고 여자한테 그냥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남자답다, 다르네? 여자와 다르네? <laughs> 이런 게 느껴지는 그런 태도 같은 게 있거든요. 자세라든지 태도라든지 그런 성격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말했던 거, 남성성이 강하면은 쓸데없는 말 잘 안 하고 표정도 약간 무게가 있어. 그냥 이렇게 막 하이 돼 있지 않아. <laughs> 기분이 막 하이 돼 있고 막 표정이 막 엄청 다양해. 엄청 막 기분이 좋아 하는 표정이 기본이 아니야. 그냥 좀 무거워. 잔잔하고 행동도 조금 가볍지 않은 에너지가 있어요. 아무튼 그런 사람들은 그런 에너지를 유지하면서 할 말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또 내향형이라도 남자답게 느끼죠. 뭐 표정이라든지 눈빛이라든지 말투라든지 뭐 걸음걸이 이런 거에서 다 느껴지는 거예요. 남성이 있는지 자신감이 있는지.
근데 여자들이 원하는 건 그런 거 아닌가요? 내향형이든 외향형이든 외향형이면 조금 더 진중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고 내향형이면 너무 또 무거우면 재미없다고 안 사귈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향형인데 진중해 기본적으로. 근데 혼자 있을 땐 웃겨야 돼. 단둘이 있을 땐. 재밌는 사람이어야 돼. 그런 좀 내향형인 사람들의 필살기를 갖추면 좋겠네.
근데 이거 내향형, 외향형을 떠나서 그냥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어떤?
이번에 나솔 사계에 나온 것처럼 그냥 추워해. 그러면은 또 얼마나 추운지 막 입으로 막 쌀라쌀라 이렇게 <laughs> 공감을 해주기보다 그냥 말없이 그냥 외투 벗어주는 거예요.
멋있네.
응. 그냥 그런 행동, 그냥 딱 마음에 꽂히는.
그러니까 오히려 말을 줄이고 행동을 더 늘리면 내향형에 진짜 플러스 점수가 되겠다.
응.
그렇게 여자들이 심쿵하는 포인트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조절을 잘 하는 거죠. 절제.
절제는 여자들이 절제하는지 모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문자 카톡 내용만 봐도 이 사람이 뭔가 매력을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맞춤법 잘 지키고 할 말만 하고 오타내지 말고 줄임말 쓰지 말고 막 유행어 막 이런 거 가벼워 보이거든요. 근데 원래 그렇게 동생으로서 가벼운 말 했더라도 막 개뭐뭐 <laughs> 유행어 막 다 했더라도
사실 거기서 끝났어.
아, 그냥 진짜 카톡 내용만 보면은 이성관계가 절대 아니에요, 지금은. 근데 다르게 보이게끔 하는 행동과 말을 했어. 그럼 조금 왜 이렇게 다가오지? 할 거 아니에요.
남자로 느껴져야 돼. 동생이어도.
근데 거기서 오타내고 막 난 답장 안 했는데 계속 보내고 유행어 쓰고 그리고 커뮤니에서 쓰는 말들 그대로 하면은 남자다워 보이지 않아. 설렘을 주는 카톡은 조금 할 말만 하고 아니, 이게 밥 먹었어요? 그런 거 좋아하세요? 그게 뭔가 담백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그냥 담백해.
심플한 게 좋다.
그런 외모가 아니더라도 말투가 약간 진중하고 담백하고 위트 있을 때 위트 있고 너무 진지하지 않고 그러면 여유가 있어 보이거든요, 사람이. 여유 있으면은 강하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그러면 이제 진중한 사람들이 여유를 가지려면 좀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 게 제일 좋은지, 어떤 게 여자들한테 여유 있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지.
그냥 그 시간과 마음을 여자한테 쏠려 있지 않는 게 좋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마음이 여자한테 너무 쏠려 있는 거야. 내 온통 관심이.
그럼 여유가 없을 수밖에 없지.
네. 그러니까 관심사를 다른 데 돌려요. 나를 뭔가 더 향상시키는, 더 좋게 만드는 그런 활동에 에너지를, 시간을 쓰던지 아니면은 다른 여자들한테 번호 따가지고 많이 <laughs> 대시해 놓으면은 또 거기서 또 싸게 자라날 수 있으니까, 아, 그래도 나 믿는 구석 있어.
여유가 있지.
너 아니어도 돼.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그럼 씨앗을 많이 뿌려두라는 거예요?
근데 또 내향형이니까 그건 안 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여자 아니어도 돼 하는 그런 뭔가 자신감의 원천을 하나 만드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내향형 남자들이 써먹을 수 있는 여자들에게 가장 베스트로 먹히는 약간 이 남자 여유 있네? 그런 거 하나 좀 꿀팁 있나요?
아니, 관심 있으면은 덤덤하게 평소에 안 그럴 것 같은 사람이 덤덤하게 할 만하는 거 아닌가? 갑자기 훅 한 방이 있는 거지.
갑자기 고백 공격한다고요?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다르게 보이네? 하는 그런 한방? 그냥 아침마다 계속 문자 해버려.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뻔뻔하게.
하다가 끊어버려?
그냥 아침에 뭐 오늘 게임 언제 하세요? 오늘은 언제 들어오세요? 어제 뭐 이런 승률이었던데. 그냥 그 게임을 빌미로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는 거지, 갠톡으로.
그게 여유 있네라고요? 이 남자 아침에 여유 있어서 문자도 안 해.
아, 꼭 여유를 보여줄 필요 없어요. 이게 남자는 그냥 남자답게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자기 마음이 있어. 그럼 아, 조금 티나면 어때? 그냥 하는 거지. 감정이 이렇게 잔잔하게 연애를 <laughs> 시작할 수 없어요. 처음에는 좀 파도를 쳐도 돼.
또 짧게는 다리.